대전에서 차세대 첨단 게임을 체험하는 게임 콘텐츠 페어가 열렸습니다. 박종호 기자입니다.
도심 한복판에서 미국의 그랜드 캐년 상공의 고공낙하 체험을 즐깁니다. 군사용 스카이다이빙 시뮬레이션 기술을 게임에 접목해 가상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.
너무 재밌었어요. 하늘에 올라가는 게 정말 재밌었고 착지하는 것도 진짜 착지하는 것 같아서 재밌었어요.
자전거나 스크린 배드민턴 같은 웰빙형 가상현실과 포디 게임 등 차세대 게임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대전 최대의 게임 콘텐츠 축제입니다. 올해로 두 번째 열리는 이 행사에는 대전의 스물한 개 게임 개발업체가 참여했습니다.
현재 중국에 수출 중이기도 하고 홍콩 전자전을 통해서 많은 바이어들로부터 구매 상담이 쇄도하고 있습니다.
대덕특구 내 게임 관련 연구기관의 원천 기술과 이를 활용한 제품도 소개돼 관심을 모았습니다.
지역에 있는 선도 연구기관과 그다음에 지역의 게임 기업들의 콘텐츠가 결합돼서 사 세대 융복합 어떤 게임을 만들어내는 클러스터를 만들고자 이런 행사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.
대전의 게임업계는 지난해 열네 개에서 올해 육십여 개로 빠르게 팽창하고 있어 사 차 산업혁명 특별시를 꿈꾸는 대전의 차세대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종호입니다.